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에스겔 39장 25절 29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결국 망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어 보여주지 아니하셨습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더구나 바로 앞에서 마곡이라고 하는 연합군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 전쟁을 준비하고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러니 어떤 희망이 남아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희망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갑작스런 반전 아닙니까? 과연 어디서 희망을 찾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열심, 그 사랑의 희망이 있습니다. 여기 25절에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셨기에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망하니까 주변의 이방 나라들이 그것을 지켜보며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바벨론을 사로잡혀갔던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운명이 그들이 섬기는 마르둑 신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신 것이죠. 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내어주셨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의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사랑은 택하신 그의 백성에게 그의 영을 부어주심으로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여기 29절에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말씀했습니다.
굉장히 강한 표현이지요. 그냥 부어준 정도가 아닙니다. 쏟아 부어 주셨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물, 피나 물과 같은 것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모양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사실 주로 하나님의 분노를 죄인들에게 쏟아붓는다고 할 때 사용되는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정반대로 하나님께서 내 영, 곧 성령님을 쏟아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진노를 쏟아부을 때처럼 그렇게 쏟아붓는다. 이제는 진노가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쏟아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그의 영, 성령으로 그의 백성에게 쏟아부어 주심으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의 백성에게 자신을 알리시고 무엇보다 그의 백성이 그의 뜻을 쫓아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새해 어떤 소망을 찾고 붙잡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스라엘 안에서 희망을 보여주지 아니했습니다. 계속해서 보았듯이 이스라엘에게서는 희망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그 어떤 곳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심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희망을 찾고 희망을 굳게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이 희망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희망을 찾고 그 희망을 굳게 붙잡고 2024년 새해 열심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행하는 범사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